저한테 최초의 여성구청장, 뭐 최다 득표, 기분 좋은 수식어가 붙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정말 귀감이 되고 어, 모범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해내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선 팔 기 용산 동네 일꾼 박희영 구청장입니다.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 장소가 용산 역사박물관이잖아요. 어떤 곳인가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철도 노동자들을 위해서 세워진 병원이었고요. 이 건물 자체가 박물관이고 보존해야 되는 역사적인 건물이기도 합니다. 내부에는 철도 노동자들을 위해서 진료하고 수술을 하던 곳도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용산, 그리고 현재, 앞으로 미래의 용산까지 보여줄 아주 귀중한 박물관입니다.
선거에서 큰 득표차로 당선되셨는데요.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개발의 바람이겠죠. 저희 용산은 구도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대부분의 지역이 개발 예정지이거나 개발 중입니다. 그동안 도시재생이라는 그런 명목하에 개발이 정체되어 왔었고, 한남 뉴타운이라든지 청파동, 서계동 이런 곳 가면 정말 열악하기 그지없는 그런 곳이 많습니다. 근데 용산의 땅값은 비싸죠. 어, 공시지가 상승으로 사실 징벌적 과세까지 어, 부담을 떠안고 있는 게 바로 용산 구민들의 입장이라서 많은 분들이 빨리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호재로 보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럼요. 대통령 집무실이 옮겨옴으로써 용산의 위상, 브랜드 가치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높아졌습니다. 온전한 용산공원을 조성하는 바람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대통령 집무실이 옮겨옴으로써 시너지를 얻어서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대통령 집무실이 오면서 어, 교통의 혼잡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용산의 발전 방향의 저해 요소인 지상철도의 철도 지하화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잘 진행되게 하는 데에서는 호기임에는 분명합니다.
철도 지하화를 얘기하셨는데요. 이 문제는 사실 용산구의 의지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풀어나가실 생각이신가요?
저희 혼자 힘으로는 할 수도 없고 그런 할 여력의 그런 그 사업들이 아닙니다. 국책 사업인 만큼 제가 선거 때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인데 원팀이라는 것, 당선인 시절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님을 먼저 뵙고 철도 지하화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 말씀드렸습니다. 또 오세훈 시장도 공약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중앙정부, 서울시장, 구청장 이런 원팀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고, 국토교통부에서 굉장히 그 깊이 고민하면서 어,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공조를 긴밀하게 함으로써 빨리 철도 지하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철도 정비창 부지 개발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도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떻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까?
오세훈 시장이 발표한 내용에 보면 공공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앵커 부지를 먼저 완성하고 민간의 영역까지 한 단계씩 추진할 계획이기 때문에 잘 추진될 거라고 봅니다. 물론 그 땅의 칠십 퍼센트가 코레일 소유이기 때문에 국토교통부의 역할도 중요하기 때문에 원팀 정신으로 잘 개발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스마트 도시 용산의 모든 것들이 국제 업무단지로의 개발에 다 녹아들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태원은 클럽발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사실은 이태원뿐이겠습니까? 대부분의 용산의 이제 소상공인들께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건 사실이고요. 지금 이태원 상권은 with 코로나로 되면서 회복 단계에 있긴 하지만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이태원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계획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실무자들끼리 협의하고 있는 중이고요. 기대하시라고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심혈을 기울여서 이태원 살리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되면 해방촌, 용리단길 이런 식으로 확대해 나갈 생각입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살고 싶고 행복한 그런 용산구를 만들어 가도록 항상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현장 속에 주민들 가까이 곁에 다가가는 그런 구청장 박희영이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따뜻하고 정말 행복하고 풍성한 그런 추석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대한민국의 용산, 용산에 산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